바로 저랑 같이 첫 번째 어휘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리면 바로 큰 소리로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여러분들. 가도록 하죠.
如何？
음,
如何？
如何如何 너무너무 중요한 어휘입니다. 뜻이 바로 뭐냐면요. 어떻다, 어떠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럼 얘는요. 교재 아, 아래쪽에 보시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얘는 크게 몇 가지의 의미가 있다? 두 가지의 의미가 있다. 여러분 첫 번째는 바로 뭐냐면요. 아, 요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죠. 첫 번째 이거 의미는 怎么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怎么는요. 아, 일반적인 경우는 중국에서 누구 앞에 온다? 술어 앞에 쓰이죠. 그러니까 이 如何가요. 첫 번째 怎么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누구 앞에 쓰인다? 술어 앞에 쓰인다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얘가 어떤 여러분들 의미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요. 怎么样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때는요. 이 자체가 바로 뭐가 된다는 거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요. 자, 술어가 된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怎么. 자, 요때는요. 술어 앞에 등장하는 거고요. 怎么样. 요건 바로 뭐다? 이 자체가 뭐가 된다? 술어가 된다는 거죠. 여기서 뭘로 쓰였냐? 그럼 일단은요. 여기서는 제가 지금 네모 박스 친 거 있죠? 요게 사실 하나의 문장이죠. 이 요리의 맛은 어때? 그쵸? 이 요리의 맛은 어때? 여기서 如何는 뭘로 쓰인 거죠? 이 怎么样으로 쓰인 거죠. 그쵸? 이 요리의 맛은 어때? 아, 그치만 이제 요 문장에서 보면 이제 이 觉得가 뭐가 되는 거죠? 술어가 되는 거죠. 해석은 너는 이 요리의, 이 음식의 맛이 어떻다고 생각해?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어쨌든 여기서 뜻이 바로 뭐다? 怎么样으로 쓰인 거다. 선생님, 그러면 怎么로 쓰인 거 없을까요? 네, 제가 얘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자리 바로 맨 앞에 있는 거죠. 怎么 저기 뭘로 바꿀 수 있다? 如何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能使 뭐로 하여금요? 课堂气氛 수업 분위기로 하여금 더욱더 뭐하게 하지? 아, 활기차게 할 수 있을까라는 문장이거든요. 怎么로 쓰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如何 뜻이 바로 몇 개 있다? 첫 번째 怎么, 두 번째는 怎么样의 뜻이 있다는 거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좋았어요. 두 번째 어휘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역시 따라 읽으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说服。
음, 일성 유지해 볼까요?
说服。
说服 같이 읽어보죠. 시작. 说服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小亮은요 마침내 说服 호응하는 게 있네요. 바로 뒤에 있다. 누굴 여러분들 설득한 거죠? 그렇죠. 상대방. 说服对方 상대방을 설득했고요. 그 다음 바로 뭐가 된다? 아, 解决 해결했습니다. 어떤 것을? 어려운 문제를 파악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이 글자가 왜 들어갔죠, 여러분들? 아, 이 글자 뭐에 쓴다? 네, 좀 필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뭐를 여러분 병렬할 때요. 자, 동사를 뭐 할 때? 병렬할 때 뭘 쓴다? 并자 쓴다는 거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사실은 내가 상대방을 설득했어도 문제를 해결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완전히 꼭 이어지는 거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관에 가서 영화 본다. 이거는 去 영화관, 看 영화 쓰면 돼요.
굳이 그건 내가 并 쓰지 않아도 된다. 왜냐하면 영화관에 가는 것이 영화관에 가는 것이 영화 보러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그냥 연달아 쓰면 되지만 앞에 있는 술어와 뒤에 있는 술어가 꼭 반드시 이어진다고 볼 수 없을 때 동사를 병렬할 때 뭐 쓴다? 并 쓴다는 거 체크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쨌든 说服 저희가 어휘 정리했습니다. 요거 추가 문장 한번 더 살펴볼까요? 중잘남의 기출 고백 시험에 나왔던 유사 문장입니다. 자, 보면 요 문장 해석해 볼까요? 这个理由 그렇죠. 이 이유죠. 이 이유는요, 너무너무 중요하죠, 여러분들요. 无法无法. 제가 일단 이 문장을 띄우면 먼저 지금 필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우리 인터넷 강의니까 설명 듣고 영상 멈추고 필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거 这个理由无法无法가 뜻이 바로 뭐다 여러분들요? 无는 뜻이 뭐예요? 没有의 의미죠? 法는 뜻이 바로 뭐다? 방법이 없다. 자, 뒤에는 이것이 뭘 꾸며준다? 이 방법을 꾸며주게 해석하셔야 돼요. 자, 해석 어떻게 한다? 이 이유는 나를 설득할 방법이 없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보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시작. 这个理由无法说服我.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어휘 바로 듣고 따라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观点、
음,
观点。
좋습니다. 观点 观点 너무 기본적인 어휘죠. 관점이란 뜻입니다. 뭐랑 호해요? 그렇죠. 동의라 호하는 걸 파악할 수 있습니다. 我也同意, 나 동의해. 너의 이 관점에 정리할 수 있겠죠. 동의, 여러분 뭐랑 호한다? 观点 호한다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휘 바로 또 듣고 따라해 볼까요? 갑니다. 따라해 보죠.
矛盾、
음.
矛盾。
잘 나옵니다. 矛盾,矛盾 뜻이 바로 뭐죠? 갈등, 모순이란 명사 뜻도 있고요. 형용사로 모순적이다라는 뜻도 있네요. 자, 이걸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很多时候 많은 경우엔요. 많은 경우엔요. 可以 바로 뭐 할 수 있어요? 通过 뭘 통해서 여러분들요. 뒤 명사까지 묶어야죠. 대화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뭐를 여러분들? 그렇죠. 双方的矛盾.双方 바로 뭐다? 쌍방입니다. 그러니까 쌍방의 문제를, 쌍방의 갈등 모순을 뭐 할 수 있다는 거죠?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矛盾 갈등 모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解决矛盾,解决矛盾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볼까요? 她的话 그녀의 말은요. 앞뒤가 有点矛盾. 여기서 矛盾이는 뭘로 쓰인 거죠? 모순적이다로 쓰였다는 걸 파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有点 뒤에 보통 뭐 일반적으로 많이 오죠? 그렇습니다. 형용사가 많이 오고 이게 뭐가 되는 여러분 경우가 많아요? 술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有点矛盾 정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녀의 말은 앞뒤가 다소 모순적이다라고 파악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이어지는 어휘 한번 또 듣고 따라해 볼까요? 갑니다.
相对，
음.
相对。
相对라고 파악할 수 있겠죠. 相对, 相을 몇 성으로 읽으셔? 일성으로 읽으셔야죠. 相对, 동사로는 서로 대립되다, 반대되다, 형용사로는 상대적이다 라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我们对, 여러분 보겠습니다. 对 어디까지 묶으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요? 음, 여기까지 묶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문장에서 딱 보니까 여러분 술어가 바로 뭐죠? 무조건 是가 보인다고 술어가 아니라 문장 맨 마지막에 的가 있다면 바로 무슨 구문? 강조 구문. 자, 이건 이제 뭐를 여러분 강조하는 거죠? 이 사람의 사실 같은 견해를 강조하는 거죠. 我们对这个问题的观点. 우리들은 어떤 거? 이 문제에 대한 관점이, 그쵸? 이 문제의 관점에 대해서는 완전히 바로 뭐 하다는 거죠? 相对的. 서로 뭐 하고 있다? 반대된다. 대립된다라고 파악할 수 있겠죠. 강조 내용은 바로 뭐다? 相对, 그렇죠? 완전히 요 안에 있는 것을 뭐 하는 거죠? 지금 강조하는 거다라고 파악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我觉得 뒤에 거가 내 생각이 되는 거죠. 南方菜 그렇습니다. 南方 남쪽의 요리를요. 상대적으로 누구 입장에서 말해보면 北方菜来说 그렇죠. 북방 요리에 대해 말해보면요. 뭐하다는 거죠, 여러분들요? 清淡一些 또 뭐하다는 거죠? 담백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남방 요리가 북방 요리와 비교해보면 좀 뭐하다? 담백하다라고 파악할 수 있겠죠. 清淡 요 어휘는 앞에서 나왔던 어휘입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이어서 그 다음 문장 살펴보도록, 그 다음 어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따라 읽어볼까요? 갑니다.
谈判，
음,
谈判。
그렇습니다. 谈判, 谈判 파악할 수 있겠죠? 자, 명사입니다. 회담, 대화. 동사입니다. 이야기하다, 회담하다. 그럼 일단 보니까요. 여기 이게 뭐 어떤 글자였죠? 여러분들 말하는 건데요. 어떻게 지금 말하고 있어요? 한쪽도 불같이, 다른 한쪽도 불같이. 그래서 뭔가 회담하다. 자, 그 다음 이야기하다 뜻도 있다는 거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하죠. 在, 주어 뒤에 在 나오면 어디까지 묶으셔야 돼요? 여기까지 묶어야 되는 거죠. 그들은 그들은 이야기하는 과정 중에서 협상하는, 대화, 회담하는 과정 중에서 해결했습니다. 많은 어떤 것을 모순을, 그렇죠? 解决矛盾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갑니다. 자, 두 번째 문장에서 주어 뭐가 된다? 아, 的가 있으면 的도 함께 주어가 된다는 거죠. 앞에서부터 뭘 꾸며줘요? 人을 꾸며주고 있죠. 参加这次谈判的人. 그렇죠. 이번 대화, 이번 회담에 참가하는 사람은 자, 모두 어떻게 한다? 적극적으로 提出了 뭐 했다는 거죠? 제기했다라는 거죠. 자신의 어떤 것을 看法, 생각, 견해를 적극적으로 뭐 했다? 제기했다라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谈判, 谈判 너무너무 중요한 어휘입니다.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좋았어요? 자, 그 다음 어휘 우리 들으면서 따라해 볼까요? 갑니다.
双方，
双方。
双方. 아, 이거 앞에서 나왔던 어휘네요, 여러분들요. 双方 이건 발음 독음됐죠? 우리가 같은 한자 문화권이다 보니까 어떤 어휘들은 그냥 독음하면 그냥 기억할 수 있겠죠. 쌍방 양측의 의미입니다. 双方讨论了. 그렇죠. 양측은 토론했습니다. 뭘 토론했어요? 나왔다. 如何 이거 바로 뭐죠? 怎么样의 의미가 아니라요. 怎么 어떻게 하면 함께 뭐 할 수 있을지 完成任务 임무를 뭐 할 수 있을지 완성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바로 뭐했다? 양측이 토론했다 라고 파악할 수 있겠죠. 双方双方 너무너무 잘 나옵니다. 쌍방 양측 정리했어요.